야 양혜진 근데 왜 늦냐?
회사 갔대. 혜진이 회사 갔어.
이제서야 문은 안 먹.
얘들아 너네 배고프다고 하지 마라.
왜?
어? 마음이 급해지잖아.
천천히 언니.
호로록 소리 안 들리게 해.
결여 우리 오늘 레크레이션 뭐해?
오늘 레크레이션 이따가 준비한 게 있으니까 기대해.
알겠어.
별씨 과자 있어요? 그거 말하면 안 된다고.
과자?
조용하다고 아니 배고프다고 하지 말라잖아.
아니 아니 배고픈 건 아닌데 입이 좀 심심해.
자, 에피타이저 샐러드가 나옵니다.
짬뽕 아니에요? 저 짬뽕 마라 마라 마라다 마라.
마라탕 아니야? 마라탕.
야 이거 큰 상이네. 우리 이거 이거 다시 잠깐만.
우와.
한이가
우리 안 돼.
이거 완전 브이로그 찍는 어.
루비 안 돼. 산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알겠어요? 야, 얘.
콩 찍어 먹자.
아니 나 손.
얘들아 왜 샐러드 아무도 안 먹니?
아는 개들은 뭘로 먹어요?
아 뭘로 먹어야 돼?
자 막내 누구니? 막내 누구니?
뚜비 뚜비 막내는 뚜비잖아.
젓가락 좀 볼래? 승재 젓가락 좀 볼래? 어, 나 손 피나고 있었어.
야 뭔가 끝나. 어머.
어, 피나고 있었어. 아까 홈쇼핑 하다가 피났나 봐.
이거 하다가
아니, 아니 나 컵 진짜 갖고 싶어가지고.
예쁘지?
짠. 구상품.
제일 좋은 거야.
나는 어 이따 커피 먹자.
우리 바로 커피 먹자.
좋아 좋아.
진짜 한 잔 내려.
어, 여기다가 내려서 먹자.
그래. 드르드르뜨 드르르 네, 샷 차렷.
왜 저러는 거지?
얘들아 고마워.
예쁘다 언니.
응, 너무 예쁘다.
위로 빼면 되잖아.
약간 이런 게 신혼의 로망이잖아.
맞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예쁘다 예쁘다.
캡슐 여기다 넣어야 돼.
캡슐 여기다 넣고 그냥 누르면 돼.
넣고 내리면은 바로 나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하고 여기 버튼만 누르면 돼.
예쁘다. 얘들아 이따 먹자.
아.
그리고 내 개인적인 선물이 있어. 헐.
우와. 이렇게 이렇게 할게. 올라와. 이거 내가 하나하나씩 떼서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고 다시 다 조립했어.
너가 직접 했어? 어디 안 맡기고?
토끼 여섯 마리에 강아지 한 마리.
친구들 저희.
맛있게 먹어.
고생했어.
찬이야 고생했어.
진짜 대박 맛있겠다.
당신. 당신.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
잠깐 잠깐 잠깐. 아니야.
오늘 오늘. 얘들아 조용히 해. TV 꺼.
해.
음수거 음수거.
소리가 좋아.
응? 수연아 뭐해?
응, 눌렀어요. 이제 기다려야 돼. 이거 초록불 하는 거 예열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 예열해야 돼. 그래서 오래 걸려. 우와.
무슨 뭐해?
우와.
안 넘치겠지?
넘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넘쳐. 넘칠까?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넘쳐.
원샷이잖아. 원샷이잖아. 어 넘친다. 아, 먹어.
아니 방법이 없어 얘들아.
더 먹어 빨리.
아 됐다 됐다. 아니, 기계, 아니 기계 흐르는 거보다 낫잖아.
베스키.
너무 향이 큰 게 편하네. 나 작은 거 가져가지고 불편하네 좀.
이거 하나만 꺼낼까?
그래 그래 그래. 좀 이따 또 먹고 먹.
그거 하고 나오라 했어.
아, 크레마?
어. 뭐야 여기? 미쳤네?
우리 이거 할 건데 지목 제일 많이 당한 세 명이 설거지랑 뒷정리하기야. 자, 여러분 이것을 산이가 긁어보겠습니다. 산이 긁어주세요.
이거?
응.
아, 가물티슈다. 무한반복의
아, 이거 왠지 다 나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너 안 나와.
짜면 안 돼. 통제가 안 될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무인도에 함께 집을 가고 싶은 사람은?
가고 싶은 사람? 뭐야?
이거 사진 찍으면 큰일 나잖아.
근데 산이가 다른 사람 찍어볼게. 하나, 하나, 둘, 셋. 다 이유를 한 번씩 말해보자.
응. 아니 근데 왜 너 사진 안 찍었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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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수연이를 찍었는데 왜냐면 수연이랑 가면 재밌을 것 같아.
그러게. 누구 찍었어?
약간 일을 잘하니까.
음. 음.
아 자기 일 안 하겠다는 건데.
나 정말 가서 나무 썰 생각했어 내가.
그리고 너는?
어 나도 반대로 난 동마랑 하면 동마가 할 것 같아.
어. 사람 일하기 싫어서.
이기적인 것들이.
아니다. 나보다 다 일 잘하는 사람들 뽑았어.
맞아 맞아 다.
성현이 나 아무도 안 보여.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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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빵표. 나 수진이. 동생이랑 시켜 먹으려고.
아, 수연이인데 수연이가 막 살릴 것 같아서.
어. 그치 그치 그치. 혜진이 넌 누구였어?
같이 가면 막 살릴 것 같아. 수진이.
왜?
쟤 나 웃겨줄 것 같아.
겨드랑이 털 직모일 것 같은 사람. 나는 머리부터가 나는 머리부터가 곱슬머리여가지고.
아 진짜 사람 한 명 있어요. 너 발 빼지 마.
하나 둘 셋.
왜 나야?
누구야? 볼표야? 보여줘. 보여줘. 아, 귀 막고 눈 감아.
내 직모가 있어?
지금
털?
있을 수도 있지 뭐.
직모가 없어.
어떤 것들
진지해 직모는 없어.
직모야? 끝날 것 같아. 끝날 것 같아.
직모 인증해줘. 직모 인증해주세요.
아 이거 진짜 웃기다.
혜진아 이렇게 건전하고 재밌게 놀 수 있어.
이렇게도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잖아 언니.
야 커피에다가 주스 바나나 우유.
맞아. 일 내놔도 잘 먹고 잘 살 것 같은 사람은?
음.
하나, 둘, 셋.
수진이?
결이다.
결이. 어.
너네 왜 난 찍었니?
응. 잘 먹고 잘 살 것 같아.
어.
정말 잘 먹고 잘 살 것 같아.
어. 결혼도 알아서 잘했잖아. 너. 혼자 유일하게.
나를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너?
자기 자신을?
어 자기 자기 자신을.
세 글자?
어 겸둥이.
아씨 어려워.
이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겸둥이.
경리 못하지?
아니야?
아 빨리.
이거 너무 어렵다.
어 어떡하지? 세 글자?
어 세 글자. 마지막에 말한 사람이 지는 거야.
아씨.
자기 자신을.
차분해.
멋쟁이.
멋쟁이. 꽁.
예쁜이. 어, 나, 나.
꼼꼼해. 꼼꼼해.
뭐?
꼼꼼해.
뭐래?
예민해.
얌전해.
아니 아니 거. 아니. 나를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네 글자. 네 글자 나를 표현하세요.
어, 현모양처.
아.
세상 귀찮.
아씨 저렇게 하면 다 하지.
나무늘보.
지옥군인.
직업군이 너무 너무 행복한 직업군이.
그것도 되게 조용히.
나왔다 나왔다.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애기 엄마네 집.
어쩐지 얘가 나만 남아.
아, 너도 안 했지?
나 했어. 이다도시 이다도시.
야 정말 가장 복스럽게 생긴 사람.
혹시 결여생
복수해 복수해.
하나.
주영이 있긴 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완장일치.
복수링 김복.
사위 또는 며느리 삼고 싶은 사람?
어 없는데?
오, 며느리.
어. 없는데.
아 있어 있어.
하나, 둘, 셋.
사나 너가 아들이나 딸이 있어. 결혼식.
진심이야? 진심 아니잖아.
어.
진심 아니잖아.
응?
어 인자라고.
나는 진심으로 내가 딸 낳으면 산이 같은 사람한테 보내고 싶어.
맞아, 어, 산이 맞아.
그건 맞죠 언니.
아, 왜 변하지? 안타깝다.
변할지 도움을 줄지 모르지.
저 고아원이야?
음.
쟤네 다 고아야?
얘만.
박서준만?
아빠야. 박서준 아빠.
아빠고 얘, 얘 권나라가.
권나라가 고, 고아, 고아야?
응.
응.
음.
손현주가 엄청 도와줘.
근데 미자 살 뺄 때 진짜 안 먹었어 음식.
아니 지금, 지금 배부른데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입이
나랑 똑같아. 매콤한 거 먹고 싶어.
단짠 단짠.
뭔가 라면이 먹고 싶을 것 같아.
근데 미자는 임신했잖아.
트빌라. 트빌라. 이빠라.
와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아이스 커피고.
아 맞다 맞다.
어. 깜짝이야. 아 해시브라운 너무.